정종리의 아침은 밝아오고요. 어, 하늘에는 미세먼지가 이렇게 많은 것 같아요. 저기 그 뒷산이 삼악산입니다. 삼악산이고, 그 앞산은 그 드룹산이라 그러고, 어, 춘천 와보신 분은 알겠지만 저기 아파트 밑에 이렇게 그, 어, 저 집 있죠. 저, 저거는 그 춘, 춘천씨씨, 지금은 라데나라 그러나요? 예, 그 골프장입니다. 골프장. 어, 제가 오늘 또 잠깐 얘기할 게 있는데요. 어, 엘에이 가면 라디오 코리아가 있습니다. 라디오 코리아. 라디오 코리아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요. 거기에 임영웅 가수가 출연했댔어요. 저도 그걸 들었습니다. 한 사십 분 가까이 된 걸로 알고 있는데, 제가 어제 우연치 않게 그 유튜브에 뜬 거 내용 정말 그걸 봤는데요. 뷰가 오십오만 조회입니다. 오십오만. 이야, 정말 이건 라디오 코리아의 전무후무한 얘기죠. 저 엘에이에서 이제 그 비즈니스 하시는 분들은 다 광고주예요. 저도 역시 라디오 코리아 광고주, 광고주인데요. 식당이라든가 이렇게 그 대, 대중적인 장사를 하는, 어, 사업체들은 다 그 라디오 코리아에 광고를 하죠. 광고료가 최고 비싼 게 라디오 코리아입니다. 신문보다도 어, 어떻게 보면 싸죠. 횟수에 비하면은. 근데 어쨌든 그 임영웅 가수가 거기 출연했을 적에 동시 접촉도 뭐 어마어마하게 들어왔는데, 그 영상이 지금 오십오만 뷰를 돌파했다. 그 소식을 전하고요. 저는 지금, 음, 임영웅 가수에 대한 영상을 올린 것 중에 지금 만, 만 천 뷰가 넘어간 게 있는데, 저도 언젠가는 <laughs> 오십만 뷰, 백만 뷰 되겠죠? 어, 그 라디오 코리아에 출연했고, 그 라디오 코리아에서 올려놓은 그 유튜브가 오십오만 조회를 넘어섰다라는 얘기를 하고 싶어서 아침에 영상 하나 찍었습니다. 아, 오늘 또 집사람은 정성희 사장의 이제 그 마지막 일정, 그, 어, 대장 내시경 일정이 잡혔어요. 그래서 가, 예, 가야 되고, 어, 또 주말에는 그 춘천에 명동이라는 데가 있습니다. 명동 나가서 임영웅 가수 포스터부터 이런 거 파는 데를 찾아가지고 좀 챙겨서 이제 슬슬 미국 다시 들어갈 생각을 해야 됩니다. 갈 준비를 해야 됩니다.
형제갈비도 해야 되고, 어, 닭갈비집도 해야 되고, 보리밥집도 해야 되고 <laughs> 바쁘네요. 그래요. 라디오 코리아 임영웅 씨가 출연했던 라디오 코리아 유튜브 view가 오십오만 조회를 넘었다는 얘기를 전해드립니다. 여기는 정종리. 이제 구 일 이후에는 엘에이에서 소식 전하겠지만, 어, 지금은 계속 정종리의 집에 있습니다. 정종리에서 주부권티비였습니다. 그리고 저를 인터뷰하고 싶어하는 분들이 있대요. 유튜브, 유명 유튜브 중에. 그래서 저, 저 프로필에 전화번호가 있을 겁니다. 그럼 전화를 주시면은 제가 흔쾌히 그 임영웅 가수가 우리 두 식당 두 군데를 다녀가셨던 얘기를 전해드릴게요. 그리고 제가 씨씨티비를 다 봤기 때문에, 예, 어, 더 재밌게 얘기해 드릴 수 있어요. 연락 주십시오.